아, 이건 아니지. 이건 아니지. 와, 근데 되게 많다. 야, 이거 진짜 잘, 진짜 잘 생겼다.
어, 왜 우리 건데?
야, 여기 피씨방 써?
우리 거야, 우리 거. 이 노래.
야, 여기 피씨방 써?
몰라? 야, 준서 이거 우리 거야, 우리 거. 거기 열차.
아, 잘 쏜다. 야, 야.
김관현 선수.
어우. 야. 이상해.
아, 스플릿으로. 하지만 쉽게 넘어가지 않죠.
오!
선수 누군가요?
정철원 선수가요. 네, 좋습니다. 한번 잡아주세요.
잡아줘야 되는데 안 잡아줘. <laughs> 오.
아우, 좌측 상단을 노리고 좋습니다.
어, 저긴데?
좋습니다. 지금부터 일 구. 아,
아이고.
아.
땅볼. 아이고. 이가
모두 다라고 아까 말씀해 주셨는데, 네, 좋아요.
모두 다 모두 다 안 때리겠다 이거구나.
자, 갑니다.
홈포트는 아닐 거 아니야. 어림없지. 아이고.
자, 정철원 선수 그래도 뭐 원래 타석에 서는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티바를 좀 앞쪽 아니 아니 오케이. 어, 자존심이 있어요.
자존심 긁혔다.
자존심이 있습니다.
긁혔다.
세 번째 공.
아이고.
아니, 뭐 이렇게 마포 쪽에 다음 화이팅!
아.
아니야? 아닌 것 같은데?
아, 힘이 안 실려.
아니, 아니야.
밑둥에 마시면서 높게 뜬 타구
오, 야, 나갔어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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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역시나 유소년 선수가 잡아줬어요.
조심, 또 조심.
자, 최준용 선수 세 번째 타구는
갔다.
어?
어, 어, 갔다.
갔다.
어, 좀
됐다, 됐다.
갔다.
쭉쭉쭉 있어요.
갔어.
자, 네 번째 공입니다. 네 번째 공. 전미르 기본적으로 힘이 좋아요.
라인?
아쉽습니다. 네, 생각나는데요.
무섭다, 무서워.
최준석 레전드님, 최준석 레전드님, 네, 희망 더하기 자선 야구대회 뒤쪽에서 좀 부탁을 드려도 되겠습니까? 네, 티바를 좀 뒤쪽으로 옮겨도 되겠습니까?
어, 뒤에서?
네.
오에스 먹방 한번 해주세요.
야, 표정 왜 저래?
오예스.
작년에 희망 더하기 자선 야구대회 보신 분들 많거든요. 네, 좀 뒤로 가셔야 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?
홈런 많이 때렸나 보다 작년에.
야구는 정식 규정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해야 됩니다.
<laughs> 정신 그냥 이거.
하지만 희망 더하기 자선 야구대회에서 팬 여러분들께 즐거움을 드릴
맞긴 해.
오예스 안 갖다 주나?
겁니까? 아니면 상금 백만 원을 받으실 겁니까? 팬들한테 즐거움을 드리면서 상금도 받겠습니다.
되냐?
진짜?
이렇게 응원의 박수 힘차게 보내주세요.
그럼 한 반일 정도 가지는데.
자, 팬 여러분들께 희망과 즐거움을 드리는 최준석 레전드 첫 번째
가능?
이래놓고 홈런 하나도 못 치는.
공입니다.
오!
오.
야, 어림도 없는데?
자, 뒤에서 쳤음에도 불구하고 워닝 트랙까지.
야, 근데 저 정도면은 앞에서 쳤으면 갔겠다.
네.
어림도 없다, 이거. 앞으로 오래. <laughs>
자, 요거까지만 한번 볼게요. 네, 두 번째 공까지만 한번 볼게요.
앞으로 가, 앞으로 가.
네, 우리 또 양신님께서 앞으로 가라고. 어우! 네. 자, 배찬승 선수가 쏘고 싶은 대로 요거 쏠 수 있어요.
무조건 매너 나가겠지?
자, 이제 어, 팬분들을 위해서 갑니다. 도, 수, 땡, 도, 수, 땡, 도.
잘한다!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
정철아, 첫 번째 오!
오늘 팬 여러분께 피치컴 소리를 들려드릴
오!
정철.
선수는
언. 이게 갑자기 갑자기 텐션 떨어졌냐? 재미가 재미 있어. 넌 다 맨날 뭐 재밌게 뭐야?
네. 자, 지금 바로 갈게요. 지금 바로 갈게요.
이거는 알아, 너.
그 사이
<laughs>